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입니다. 저는 지금 양산에 있는 현대차 중고차 인증센터에 와 있습니다. 새롭게 이십사 일부터 서비스가 되고요. 이제 현대차에서 직접 인증하고 검수한 중고차들을 이곳에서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온라인을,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기존에 이제 현대차를 구매하셨던, 신차를 구매하셨던 고객분들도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차를 팔 수가 있고요. 온라인을 통해서 이 인증된 중고차를 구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야외에 있는 이 차량들이 모두 다 중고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그 전시장을 통해서도 이러한 인증 중고차들을 확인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앞으로 좀 제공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대차뿐만 아니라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 지금 보고 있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차량들도 이제 중고차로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이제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받고 이제 고객들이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기존의 중고차 시장이 워낙 그 정보 확인이 어려웠고요. 또 가격도 천편일률적이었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이 손해보는, 손해보는 경우가 정말 많았죠. 뭐 중고차 구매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동차 제조사가 직접 중고차 시장에 뛰어들면서 투명한 정보를 통해서 소비자가 믿을 수 있는 가격에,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일단 지금 안쪽도 좀 둘러보고 왔는데요. 뭐 차체 도장이라든지 뭐 판금 이런 부분들도 다 해결을, 이상 있는 부분들을 점검을 해서 차량을 판매하게 되는 거고요. 특히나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차량을 파는 것은 이제 현대차의 신차를 구매한 고객만, 그리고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미만의 사고 이력이 없는 차량들을 온라인을 통해서 신차 팔기를 할 수가 있고요. 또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 가지 차량들을 비교할 수도 있는데, 특히나 맘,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가격 같은 것을 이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중고차 가격을 또 제시를 해 준다는 겁니다. 사실 차량에 대해서 잘 아는 분들은 뭐 중고차 구매가 익숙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차량 구매가 익숙치 않은 분들에게는 이 중고차 구입이 정말 큰 허들처럼, 벽처럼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쉽게 가격 정보를 확인하고 차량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면 정말 쉽게 이제 이러한 중고차 구입의 벽이 좀 무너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투명한 가격 구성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좀 쉽게 이제 중고차를 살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물론 가격은 아마 일반적인 뭐 저렴한 중고차를 구매할 때보다 좀 차량 가격이 좀 비싸질 것으로 좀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믿고 살 수 있다면 그러한 가격을 지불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저희 현대자동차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국내 완성차 업계로는 최초로 디투씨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여 삼 년간 누적 판매 대수 약 구만 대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자동차라는 상품의 온라인 판매 노하우를 축적해왔습니다.
이런 노하우와 인증중고차의 산업 철학인 투명, 신뢰, 고객 가치를 기반으로 고객들이 믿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저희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의 온라인 서비스는 크게 고객이 보유한 차량을 판매할 수 있는 내 차 팔기 서비스, 현대자동차가 인증하고 엄선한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는 내 차 사기 서비스와 마지막으로 중고차 관련 정보를 모아 알기 쉽게 제공하는 정보 포털인 하이랩 서비스까지 총 세 개의 서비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름처럼 고객의 편의성을 위해 현대와 제네시스를 하나의 채널로 통합하였습니다. 최초 앱 진입 시 내 차 팔기와 내 차 사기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으며, 내 차 사기 서비스는 현대와 제네시스 브랜드관으로 구분되어 있어 현대와 제네시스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각각 반영하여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 차 팔기와 사기, 그리고 내 차 사기의 현대관과 제네시스관 등 여러 서비스의 원활한 이용을 위해 우측 상단 메뉴 버튼 내에 서비스 전환 기능과 브랜드 간 이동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그인 시 기존에 사용하시던 현대 또는 제네시스 계정 중 원하는 계정으로 편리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앱과 웹 서비스를 모두 제공하고 있으며 모바일과 피씨 각 디바이스에 최적화된 유저 인터페이스를 개별 적용하였습니다. 특히 피씨 웹 서비스는 피씨의 넓은 활용을 활용하여 편리한 탐색과 정보 획득이 가능하도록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내 차 팔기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내 차 팔기 서비스에서 고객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내 차의 가격이 얼마인지, 즉 내 차의 시세 정보일 것입니다. 저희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에서는 고객에게 공정하고 신뢰성 있는 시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시세 산출을 위한 pricing 에이아이 엔진을 직접 구축하였습니다. 시세 산출을 위한 기반인 데이터 마트 구성을 위해 최근 삼 년간의 거래 데이터 약 오백만 건을 확보하였으며, 대용량 데이터 처리를 자동화하여 십오 일 간격으로 최신 시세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데이터 마트를 기반으로 시세 산출에 적합한 최신 머신러닝 기술을 선별적으로 사용하여 해당 모델들을 조합하고 최적화하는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으며, 데이터 유입 주기에 맞춰 스스로 학습하고 예측하는 에이아이 엔진을 구축하였습니다. 특히 완성차 제조사만이 보유한 내부 데이터를 활용하여 신차 구매 시점의 정확한 정보와 현재 거래 시점의 차량 정보를 연결하여 화면에서처럼 지난 상단의 파란색의 옵션이 반영된 차량의 시세와 하단 하늘색이 옵션이 미반영된 차량의 시세를 구분하여 제공하며, 각 옵션별 잔존 가치를 정확하게 산정하여 기존 시장과는 차별화된 정확한 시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런칭 이후 발생하는 내부 거래 데이터와 운영 데이터를 활용하여 지속적으로 고도화 추진 예정이며, 고객에게는 신뢰성 있는 시세 정보를 제공하고 시장에서는 중고차 시장의 표준 시세로 자리매김하여 중고차 시장의 선진화와 건전한 생태계 조성에 기여하겠습니다. 그럼 내 차 팔기 상세 내용은 영상을 통해 간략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저의 안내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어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편한 내 차 팔기. 현대 서티파이드로 시작해볼까요? 내 차 팔기를 클릭해주세요. 차량 번호를 입력. 소유자명을 확인합니다. 주행거리는 계기판을 보고 직접 입력하거나 로그인된 블루링크 계정과 연동하여 자동으로 불러올 수 있어요. 차량 정보를 불러왔어요. 시세는 옵션 단위별로 알아볼 수 있고 피씨에선 더 큰 화면으로 확인 가능해요. 잠깐! 현대 제네시스 인증 중고차의 내 차 팔기 서비스는 중소벤처기업부 공고에 따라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신차 고객에 한해 이용이 가능해요. 신차를 구매하셨다면 추가 보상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중고차 보상 매입 서비스도 놓치지 마세요. 신차 계약일부터 신차 구매 완료일 이후 십오 일 이내 방문평가 신청을 완료하신 분들께 혜택을 드립니다. 자, 그럼 판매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차량 방문 평가를 신청합니다. 원하는 일정과 장소를 선택한 후 방문 평가사가 현장에서 공정하고 꼼꼼한 평가를 진행하고 완료되면 알림이, 최종 견적가를 확인하세요. 계약서 서명을 완료한 후 명의 이전과 세금 감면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주세요. 차량을 인도합니다. 차량 판매금이 지급됐어요. 당신은 소중한 현대자동차 고객입니다. Made by us, cared by us. 믿고 맡길 수 있는 현대 서티파이드로 합리적이고 간편하게 내 차 판매하세요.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의 내 차 사기 서비스는 온라인이라는 환경에서 고객이 믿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먼저 판매하는 상품의 모든 정보를 상세하고 정확하게 제공하고 이백칠십여 개의 인증 항목에 대한 리포트, 미세한 흠집 등의 품질 개선 미진행 항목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등 다양하고 신뢰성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감 만족 서비스는 시각, 촉각, 후각 등 사람의 오감 영역에 해당하는 디테일하고 라이브한 정보를 제공하는 당사만의 핵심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매 시에 멤버십 포인트 적립, connected 서비스, 인증 서비스 등 신차 구매 고객과 동일 수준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상세 안내드리겠습니다.
세상 편한 내 차 사기. 현대 서티파이드로 시작해볼까요? 내 차 사기를 누른 후 해당 브랜드관을 선택하여 입장. 다양한 해시태그로 내가 원하는 차량을 찾아보세요. 제네시스 인증 중고차의 추천 차량. 나에게 맞는 차량 추천으로 선호 정보가 적용된 차량을 확인하세요. 차량을 직접 검색하고 싶다면 다양한 검색 필터를 활용할 수 있어요. 검색된 차량 중 보고 싶은 차량을 고르세요. 내 차 사는데 더 꼼꼼히 봐야겠죠? 그렇다면 오감으로 경험하기를 클릭! 기존에는 확인할 수 없었던 차량의 세세한 항목까지도 오감 만족을 통해 확인이 가능해요. 타이어 마모, 실내 공기질부터 시트의 고화질 이미지와 하부 이미지, 엔진음까지 정말 실감나는데요? 한눈에 차량 옵션을 확인하고 현대자동차가 인증하는 정밀 검사 항목까지 살펴보면 더욱 믿음이 가는데요.
차량 확인 후 구매하기를 눌러 총 견적을 확인했다면 결제 방법을 선택해 계약금을 결제합니다. 계약한 차량 대금을 결제해볼까요? 결제는 할부 금융부터 카드 결제, 현금 결제까지 복합 결제도 가능해서 부담 없죠. 어? 도착했나봐요. 차량을 확인하세요. 책임 환불제를 통해 차량을 직접 타보고 구매를 결정할 수 있어요. 당신은 소중한 현대자동차 고객입니다. Made by us, cared by us. 믿고 맡길 수 있는 현대 Certified로 합리적이고 간편하게 내 차 구매하세요.
네, 마지막으로 하이랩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하이랩은 중고차 시장의 정보 비대칭성 해소를 통해서 국내 중고차 시장의 건강한 생태계 조성에 기여하고자 고객이 필요한 중고차 관련된 모든 정보를 모아서 알기 쉽게 제공하는 정보 포털 서비스입니다. 중고차 관련된 통계 정보를 제공하는 트렌드 통계, 중고차 구매 시세 정보를 제공하는 시세 조회 서비스, 중고차 차량 번호만으로 정상 매물 등록 여부와 사고보험 리콜 이력 등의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통합정보 조회, 마지막으로 중고차 거래 관련된 꿀팁까지 총 네 개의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상세 안내드리겠습니다.
Hi, 하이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해요. 하이랩은 모두가 마음 편한 중고차 life를 누릴 수 있도록 현대자동차가 연구하고 고민하는 중고차 데이터 연구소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현대 제네시스 Certified 앱을 켜주세요. 화면 하단에 통계 버튼을 누르면 하이랩 입장. 피씨에서는 더 큰 화면으로도 만나볼 수 있어요. 먼저 통합 이력 조회를 살펴볼까요? 소중한 내 차, 놓치는 정보 없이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해야 하니까 하이랩의 통합 이력 조회로 빠짐없이 체크해보세요. 차량을 조회하기 전에 잠깐! 혹시 정상 매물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정상 매물이란 국토교통부에서 정식 매매 상품으로 등록 신고된 판매용 중고 차량을 의미해요. 신고되지 않은 차량의 경우에는 구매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죠? 간편하게 차량 번호만 입력하면 정상 매물 확인 완료! 자, 정상 매물 여부를 확인했 기본적인 등록 정보부터 보험 사고와 성능 점검 이력, 주행거리, 리콜 이력까지 차량의 히스토리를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매물로 등록된 차량뿐 아니라 내 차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어 똑똑한 내 차 관리도 가능하죠. 어때요? 믿음직하죠? 이제 트렌드 통계를 한번 알아볼까요? 트렌드 통계에선 중고차 시장의 트렌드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요. 거래 트렌드를 통해 사람들이 선호하는 중고차 거래 유형과 중고차 거래가 활발한 연령, 성별, 지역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어요. 타인의 선택에선 지금 가장 인기 있는 모델과 마흔다섯 개 주요 브랜드별 인기 모델 순위를 알려주죠. 차종별 선호에서는 연료 타입, 차급, 바디 타입, 인승 등 상세 타입별 인기 모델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나의 예산에 맞는 선호 모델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내게 딱 필요한 트렌드만 모아 꼼꼼히 살펴볼 수 있겠죠? 마음에 드는 모델을 발견하셨나요? 그 차는 얼마에 구매해야 할까요? 시세에서는 자세하고 정확한 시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구매 계획에 도움이 돼요. 중고차 거래가 처음이라도 걱정 없어요. 거래 초보자를 위한 꿀팁이 가득하거든요. 믿을 수 있는 데이터로 누구에게나 투명하게. 현명한 중고차 라이프는 그렇게 만들어지니까 현대자동차가 여러분과 함께 고민합니다. 당신의 현명한 중고차 라이프도 Made by us, cared by us. 하이렉.
우리는 인증자동차 사업을 고객들 앞에 선보이기 앞서 기본적인 차량의 상품에 충실하고자 전용 상품화센터 구축에 힘썼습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이곳 현대인증중고차 양산센터는 국내 완성차 업계 중 유일하고 중고차 상품화센터 중에서 최대 규모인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만을 위한 전용 시설입니다. 우리가 설계하고 우리가 만들었기에 우리가 속속들이 가장 잘 아는 차를 직접 세세히 점검하고 꼼꼼히 상품화하여 다시 고객에게 안겨드리고자 그동안 국내 완성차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차별화되는 시설의 전용 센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인증중고차 센터는 중고차 상품화의 핵심 기능인 인증부품 공급, 진단, 품질 개선, 최종 인증의 업무를 수행하며 고객의 집 앞까지 배송하기 전까지 체계화된 재고관리 시스템으로 차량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매년 약 구십여만 대의 제네시스 현대 중고차가 우리나라에서 거래됩니다. 하지만 현대 제네시스 차량이라고 해서 모두 다 인증중고차의 타이틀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매입 단계에서부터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이내의 사고 및 침수 이력이 없는 차량 중 우리의 이름을 걸고 인증할 수 있는 차량인지 여부를 꼼꼼히 점검합니다. 현대의 경우 이백칠십이 개 항목, 제네시스의 경우 이백팔십칠 개의 항목에 대한 정밀 진단을 실시 후 이상이 없는 차량을 선별하여 인증중고차 후보 상품으로 분류합니다. 정밀 진단 시에는 해당 차량을 잘 아는 전문가가 꼼꼼히 확인할 뿐 아니라 육안으로 놓칠 수 있는 시스템적 오류까지 디테일하게 확인하고자 합니다. 신차 품질 점검 시 사용하는 최첨단 디지털 피디아이로 차량을 점검합니다. 정밀 진단 후 내외부 및 기능 정비가 필요한 부분에는 품질 개선 작업이 실시됩니다. 제조사인 우리가 차량의 설계와 생산 단계부터 의도했던 퀄리티를 맞추기 위해 인증 부품만을 사용하고 매뉴얼화된 정비 과정을 거칩니다. 모든 차량의 와이퍼 블레이드, 엔진 오일, 오일 필터, 에어 필터는 필수적으로 교환하고 차량의 상태에 따라 그에 맞는 추가 리뉴얼 작업을 진행합니다. 필요시 휠과 타이어 교체, 주행 및 제동 관련 기능 부품 교체를 하고 내부 시트 복원 및 외부 판금 도장도 진행하며 신차에서 의도했던 그 색상과 광택 그대로 복원하기 위해 별도의 조색실에서 조색, 조색 전문가가 조색 후 도장을 진행합니다. 고객이 만족하실 수 있는 마지막 디테일까지 챙기고자 광택과 내부, 외부 세차를 진행합니다. 섬세하고 꼼꼼한 고숙련 광택 전문가가 이전 오너의 흔적을 깨끗이 지우는 작업이 진행까지 완료해야 인증중고차 상품화 프로세스의 마지막 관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점검과 정비 그리고 세차까지 완료한 차량을 다시 한번 면밀히 확인하여 우리의 기준을 통과하는 차량만이 최종적으로 인증중고차의 타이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운행하시면서 문제가 있을까 걱정하시는 고객의 마음을 알기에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는 일 년 이만 킬로 보증을 제공합니다. 이 보증 서비스는 신차와 동일하게 전국에 있는 현대자동차의 직영 및 블루핸즈 서비스 네트워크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고객 최우선의 마음으로 만든 사람이 끝까지 책임을 진다는 다짐으로 현대 제네시스 인증중고차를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숙련된 엔지니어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차량의 외부와 내부를 확인하고요. 차량과 연결하여 차량의 내부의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정밀 진단 기기인 디지털 에프디아이를 활용하여 차량의 상품화 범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상태 진단을 통과한 차량만이 상품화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고객에게 최상의 상태로 전달하기 위해 모든 인증 중고차의 모든 소모품과 고장난 부품들은 필수적으로 교체하게 됩니다. 차체에 흠집이 있는 경우 퀄리티 높은 도장 작업이 어려운데요. 페인트가 표면에 잘 매치되도록 도장 작업 이전에 이 센티미터 이상의 흠집을 매끈하게 정리하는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조색실에서는 친환경 수용성 도료를 사용하여 신차에서 원하는 컬러와 광택을 재현하고, 도장 부스에서는 오염 없는 깨끗한 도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 현대 양산 인증 중고차 센터는 판금 공간 네 곳, 샌딩 부스 여섯 곳, 도장 부스 여섯 곳으로 총 열여섯 대의 차량이 동시에 작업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쪽 왼쪽에 있는 광택실에서는 도로의 타르나 미세한 스크래치 등을 최종적으로 정리하고 광택 작업을 진행하여 반짝반짝하게 컨디션을 회복하고 상품화 작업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꼼꼼한 상품화 공정을 거친 차량은 고객의 품으로 전달되기 전 한 번 더 깨끗하게 디테일링 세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부와 내부 고압 세차를 진행하여 기존 오너의 흔적을 말끔히 지우고 최상의 컨디션을 갖추게 됩니다. 현대자동차 인증 중고차는 오직 온라인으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원활한 온라인 구매를 위해서는 차량을 직접 차에 타서 경험하는 것 같은 상세한 정보를 제공해 드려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실내 공기질 상태, 엔진의 사운드, 바닥에 매립되어 있는 카메라와 센서를 활용하여 차량의 하부와 타이어 마모도 등을 데이터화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스캐너를 자연스럽게 지나가면 차량의 하부와 타이어의 마모도 등을 모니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네, 지금처럼 하부 스캔을 바로 한 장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다음엔 타이어 마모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매장에서 보는 것보다 더 디테일한 컨텐츠를 제공하려고 눈으로 보기 힘든 것까지 담아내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본인이 원하는 차량을 찾기 위해 여러 곳을 찾아 헤매지 않더라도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차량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입한 차량은 고객이 원하는 장소로 탁송해 드리고 최종 구매 확정 이전에 책임 환불제를 운영하여 풍부한 실차 경험을 기반으로 고객의 구매 확신을 제공하고 신차 고객센터와 별도로 인증중고차 전용 컨택센터도 운영합니다.